Darkest day, the summer's calling.
아이고.
<laughs> 너무 잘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어, 어, Big Rigs Over the Road Racing. 자, 이름만 보면 아주 거창해요. 그런데 이 게임이 뭘로 유명하냐? 역대급 똥망 게임으로 <laughs> 유명합니다. 제가 이, 이 게임의 간단한 리뷰를 몇 가지 읽어드릴게요. 자, 첫 번째, 게임스팟에서 알려준 내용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망가진 트럭 운송 게임을 만드는 것이 목표였으면 빅 리그스는 완벽히 성공했다. 엔이티제이케이에서는 이 게임에 완성되었다고 할 수 있는 범주가 하나도 없으므로 영 점을 준다. 다음 썬더볼트에서 음, 당신이 누구를 싫어하면, 그러니까 진짜로 증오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 게임을 선물하라. 참고로 이 게임을 저에게 선물해준 분은 엘타님입니다. 엘타님은 저를 극도로 혐오하는 걸로.
싫어하는구나.
뻑이네.
말, 말로 하지.
자, 마지, 마지막 지포티비에서 이견의 여지 없이 사상 최악의 비디오 게임이다. 진짜로. 그리고 이 게임의 패키지 뒷면에 실제로 쓰여있는 문구를 제가 드-, 읽어드릴게요. 올라가서 핸들을 잡고 시작! 브레이크를 밟고 씨비로 대화하는 콘보이 미국 전역 질주를 준비하세요. 사막에서 평원까지 논스톱 운전 액션을 위하는 빅리그에 올라탐으로써 여러분은 적재에 운전하며 법을 한 발 앞지르게 될 것입니다. 미국을 가로지르는 레이싱으로 상대보다 먼저 적재를 목적지까지 옮기세요. 그러니 기름을 가득 채워두시고.
내내 우리야.
젤리님 만원 감사합니다.
해야 되지 않겠어?
오.
똥겜 플레이 위로금을 드립니다. 무우 키키키키키키키.
어, 그러니 기름을 가득 채워두시고 전속력으로 달려서 승리를 거두며 도로를 지배하세요. <laughs> 자, 게임 설명은 이렇게 거창해요. 근데 과연 어떤 게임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매번 볼 때 제일 먼저 살펴야 될 거는 옵션이죠. 자, 옵션. 자, texture quality, low, normal, low, normal 두 개밖에 없고요. 자, <laughs> terrain quality, low, normal, low, normal.
저런.
예. 자, 효과 quality, low, normal, high. 자, natural 뭐야, density는 어, 똑같이 올라가요.
음.
예. 자, apply. 자, custom racing 한번 가볼게요. 오, 차가 내중이 있나봐요. Thunder, 뭐야, Mega One, Thunder Bull. 어, 한번 Thunder부터 해볼까요? 자, Done. 오, map도 다섯 개나 있어요. Devil Passage, Devil Passage 투, Forgotten Road 원, Night Ride. 뭐 이름부터 왜 이렇게 다 무서워요? <laughs> Small, Small Town Road. 자, 이 map부터 해볼게요. Devil Passage Race. 자, 로딩. 로딩.
로딩. 자, 어, 소리 없나요? 어, 옆에가 아마 에이아이인 것 같은데, 어, 뚫어요. 뚫어요. <laughs> 예, 예, 뚫고요, 일단. 어, 자, 한번 달려보도록 하죠. 어, 조작은 아주 무-, 뻑뻑합니다. 어이구, 어이구. 체포더. 자, 여기 체크포인트인 것 같아요. 체크포인트 통과. 자, 어우, 야, 다 뚫어버리, 다 뚫어버릴 것 같아요. 길이 왜 이래요, 여기? 어, 한번 넘, 넘어가 볼까요? 자, 저희는 이 세계를 떠나서 딴 세계로 넘어갑니다. 자, 오오오. 이야, 이거는 그타 물리엔진도 이길 수가 없는 물리엔진입니다. 와, 벽. 이야, 여러분 히말라야 탈 때, 히말라야 산 올라갈 때 이거 하시면 됩니다. 자, 그 어떤 산도 어우, 잘 넘어가요. 이야, 이야, 다 뚫어버리죠. 이야. 자, 이거 후진속도 제한하는 게임이 아닐까요? 자, 지금 브레이크를 제가 밟고 있는데요. 브레이크 램프가 따로 놀아요. <laughs> 이거 거의 한밤중에 빨간 눈 보는 것 같은 것 같아요. 와. 자, 후진 한번 가볼까요? 후진. 아, 브레이크 겁나 안 잡혀요. 자, 후진. 자, 후진. 자, 시공의 폭풍 속으로! 우후! 이야! 이야! 이야, 마이너스 이백! 우후! 어. 이야, 이게 뭔가. <laughs> 우후!
게임 약 빨았냐고.
자, 다시 한번 앞으로 가볼까요? 어, 어, 멈추지 않, 멈추지 않아요. <laughs> 멈추지 않아요. 오오오. 속도계가 마이너스 이백칠십 킬로미터. 어, 뭐야, 멈췄어요. 아, 저 후진을 딱 누르다가, 누, 누르다가요, 후진을 딱 떼는 순간 속도가 빵이 되는 기적을 보여줍니다. 볼게요. 자, 저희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시속 백 킬로미터 넘었고요. 마이너스 이백. 자, 속도계가, 이야, 한 바퀴 돌았고요. 야, 자, 지금 시속 삼백 킬로미터. 자, <laughs> 마이너스 마하 넘어갑니다. 음속을 뛰어넘었죠. 아, 구백 킬로미터 재고 나서 구백 킬로미터. 한번 구백 킬로미터까지 가볼게요. 와, <laughs> 어휴, 어지러워. 자, 구백에서, 자, 구백에서 제가 후진 뺍니다. 후진 딱! 아, 빵이 돼요. 자, 모든 걸 초기화시키는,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여러분 이런 게임이에요. 예, 많이 놀라셨죠? 저도 <laughs> 리뷰로만 봤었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충격과 공포네요, 진짜 이거. 어, 자, 다른 맵 한번 볼까요? 어, 랜덤 레이싱도 있는데 랜덤 레이싱이 뭐예요? 그냥 바로 하나봐요. 경험은 무엇도 이길 수 없습니다. 어, 한번 제대로 가볼게요. 예, 한번 코스 따라서 제대로 가보겠습니다. 시점 변화 그런 거 일도 없고요. 아, C를 누르면은 시점 하나가 바뀌어요. 자, 이 트럭을 비추는 거랑 이 땅이 멈춰있는 걸 비춰요. 안 보여요. 트럭이 안 보여요. 자, 나 혼자와의 싸움입니다. 어, 카메라 오다가 떨궜나봐요. 아, 자, 뭐 이렇게 다 건물도 뚫어버리고요. 어, 샥, 다 뚫어버립니다. 그리고 지금 왼쪽 위에 울트라 내비라고 써졌는데, 내비에, 내비에 저게 내비입니까? <laughs> 저 빨간색, 초록색 저게 내비입니까? 저 체크포인트 알려주는 게? 저한테 와요. 같이 영밴 가요. 어, 이 게임은 이미 게임 출시 자, 자체가 영밴입니다. 어, 출시돼서는 안 되는 게임이에요. 뭔가 같은 맵을 계속 도는 느낌인데, 예. 뭐 다 뚫-, 어차피 다 뚫어버리죠 뭐. <laughs> 다 뚫어버리죠. 엘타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이런 똥망 게임을 선물해 주셔서. 저는 그냥 보는 걸로 만족하려고 했는데 저에게 이렇게 시참의 기회를 주셔서 <laughs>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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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니 어디 가니. 브레이크도 안 잡히고요. 음, 마-, 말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았는데 저에게 이런 게임을 주심으로써 이렇게 빅엿을, 아, 빅 릭스가 아니라 빅엿이군요. 아, 저는 회계를 배웁니다. 어? 한 바퀴 돌았어요. 왜 안 끝나요? 한 <laughs> 바퀴 돌았잖아요. 왜 안 끝나? 왜 체크포인트 늘어나지도 않아요. 예, 버그라는 빅엿을 저에게 완성을 시켰습니다. 예, 완성된 게 없어요. 레이스가 끝나질 않아요. 한번 다른 차, 어, 한번 뒤에 트레일러가 있는 거, 썬더불로 다른 맵을 해볼게요. 포가튼 로드.
뭐? 천 원.
천원 감사합니다.
저 정도면 제작자가 후진성애자가 아닐지 의심의 눈길 V.
의심의 눈길 V 감사합니다. 오, 야, 이게 보이십니까? 가로등이, <laughs> 가로등이, 야, 가로등이 무지개 가로등이에요. 우와. 이 게임이 온라인이, 온라인이 가능하면은 망합니다. 자, 다리를 뚫어버리고요. <laughs> 다리를 뚫어버리고요. 와우, 띠용? 어, 안녕. 그리고 분명히 아까침에 미리 보기 화면에서는 뒤에 트레일러가 달려있었는데 개뿔 없죠. <laughs> 자, 저는 저 산을 왠지 정복하고 싶어졌습니다. 자, 저 산을 정복하러 올라가겠습니다. 이야, 이야, 어서오세요. 우후, 정상 찍었고요. 저희는 이제 미지의 세계로, 오, 미지의 세계로 넘어왔고요. 이야, 신기하다. 어떻게 이런 게임 만들 생각을 했을까요? 허공의 트레일러, 허공의 다리, 이 모든 건 허상이라는 제작자의 큰 그림 아닐까요? 아, 역시 우리 뭐 문과라고 젤리님. 이야, 철학적으로 이 게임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젤리님 이 게임 몇 점? 몇 점 만점에 몇 점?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측정 불가입니다. 다음 다른 맵 해봅시다. 예, 볼보 같은 Sunrise. 어, 여기 해볼까요? 두 번, 두 번째. 백 점 만점에 마이너스 백 점이요. <laughs> 자, 이건 두 번째 맵인데요. 첫 번째 맵이랑 크게 다른 게 없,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나이키 트럭이네요. 자, 여기, 여기도 여전히 카메라는 놓고 갔고요. 야, 거의 뭐 바닥에 딱 붙어 다녀요. 예, 그 후미등이요. 무서워요. 자, <laughs> 지켜보고 있다. 잉. <laughs> 진짜. 자, 그림판을 빨간색 그 브러쉬로 톡, 톡 찍으면 딱 저거예요. 와. 이건 흰색, 흰색 브러쉬 톡톡 찍으면 되고요. 자, 여전히 후진으로 가면은, 어, 어마어마합니다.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 어차피 떼면은 딱 멈춰요. 하... 기적의 게임. 마지막 맵 한번 보도록 하죠. 메가원을 해볼까요? 나이트 라이드. 아, 심지어 이 나이트 라이드는 튕깁니다. <laughs> 심지어 게임이 꺼졌어요 지금 진짜로. 예. 자, 네 번째 맵은 안 되는 걸로. 마지막 Small Town Road. 이거 뭐야 이게. <laughs> 이거 그냥 한 바퀴 돌아가지고 돌면은 끝나지 않을까요? 야, 여러분 심지어 이 도로 텍스처 보이세요? 도로 텍스처? 세로로 돼 있어야 되는데 다 지금 다 가로 정렬 돼 있어요. 이게 뭐예요 이게? 도로, 도로 텍스처 왜 이래요? 이번에 완주해봅시다. 알겠습니다. 아까보다 내비 숫자가 많이 줄었어요. 한번 완주해보겠습니다. 표지판이 상당히 크죠?
This game is Hunjong Y, the Huanjong Huanjong, U country bike legend, Ro Kukuru Bing Bong.
<laughs> 제 뭔 말이에요 저건. 감사합니다. 인생사는 허구이다 라는 의미를 가진 윤리교재 아닌가요? 아무리 봐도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거 그 수업 교재입니까? 그 인생무상, 어? 구운몽, 어? 호접몽, 이거를 깨우치기 위한 색즉시공 공즉시색을 물리적으로 보여주는 게임 big rigs. <laughs> 자, 앞에 개선문이 보이는데요. 자, 개선문을 뛰어넘어 손에 손 잡고, 와우.
개선문이 갑자기 왜 튀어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오, 표지판은 뭐 이렇게 많아요? 아, 여기다. 자, 시작점 왔습니다. 시작점. 자, 아, 나왔습니다. 여러분, You are winner. <laughs> 아, You are winner. 기적의 문법이죠. 어, 참고로 저 You are winner라는 단어는 없는 문법이에요. 어, You are winner 하면서 다시 이렇게 초기 화면으로 갑니다. High score 가볼까요? High score가 있을 리가 없죠. 맵을 돌아야 high score가 나오죠. 야, 마지막까지 완벽했다. 어, 너 승리자. 자, 이 게임 누가 만들었나 봅시다. 크레딧. 아, 우리 세르게이 티토브 씨가 어, 메인 프로듀서를 맡았고요. 아, 프로그래밍은 데니스 어, 주리토프, 어, 세르게이 티토프 이 사람이 맡았고요. 자, 디자인은 아르템 미노버스키. 자, 쓰리디 아티스트는요, 이 뭐야, 야로슬라브 클로브, 어, 스테 뭐야, 스베티아나, 스베티아나 슬란비 슬란, 아우 어렵다. 이름도 이름도 어려웠어. <laughs> 사운드가 있는데 알렉스 버턴이라는 사람이 사운드를 만들었는데 소리가 없는데요? 지금 여기서 나온 소리는요, 제 목소리랑 제가 지금 브금으로 틀어놓은 이 엔씨에스 노래만 지금 들리지 않았나요? <laughs> 아, 엘타님, 자, 이런 좋은 게임 선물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게임은 바로 관짝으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게임 리뷰 요청은 악감정이 없음을 밝힙니다.
어허.
악감정 없는 순수한 마음의 결투 신청이었다. 아, 여러분 이게 바로 어빙믹스였습니다.